반갑습니다. 지몽입니다. 지난주 스페셜 마스터로 우리 양지은님이 출연을 하셨었는데요. 정말 스튜디오가 참가자 그리고 우리 방청객들 난리 난리 났었지요.
대박! 양지은 선배님 오셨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네.
드디어 실제로 볼 수 있는 거야?
이번 주 스페셜 마스터 양지은님의 활약상을 기대하며 과연 어떠한 또 표정과 어떠한 심사평으로 우리들에게 기쁨을 선사해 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. 마스터석에 앉아있는 존재 자체만으로도 빛이 나는 양지은님, 이번 주 목요일 열 시 기대합니다. 그리고 팀 미션 대항전에서 정말 팀의 사활을 건 운명을 건 무게를 견디고 참가하는 우리 참가진들, 어떠한 감동의 무대로 우리들에게 다가올지 정말 정말 기대됩니다. 모두 모두 응원합니다. 구정 연휴 사랑하는 가족들과 행복한 명절 보내세요. 이상 지몽이었습니다.